네, 안녕하세요. 어, 이 영상에서는 어, 영어 영상으로 올린 Ascending 채널이라는 어, 그런 어, 영상을 제가 어제 올렸는데 어, 그것을 오늘은 이제 제가 다시 번역해서 어, 한국말로 이렇게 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미 벌써 라이브 방송에 저번 주에 이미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 이미 벌써 아신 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혹시나 라이브 방송을 좀 또 기니까 또 시간이 없으셔서 또 못 보신 분들이거나 짤막하게 또 여- 이게 어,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요거를 한번 확인을 하시면은 어, 좀 어, 간편하게 좀 보실 수 있어서 어, 좀 짤막하게 한번 찍어 봅니다. 자, 일단은 Ascending 채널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린 이 Ascending 채널이 어, 어디에서 지금 현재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Ascending 채널이 무슨 어, 어떤 거를 가져오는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위치에서 한번 보시면은 어, 일단 오티씨 바닥에 오티씨에 들어오고 나서 바닥을 확실히 찍고 그 다음부터 어, 바닥을 계속 어, 상향하는 예, 그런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을 해도 이 바닥을 뚫지 못하고 계속 이 저점이 계속 향상하는 어, 그런 움직임을 지금 움직임을 지금 보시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마찬가지로 어, 이번에 최근 다시 하락을 만드는데 갭을 띄웠습니다. 그래서 갭을 만들어 놓고 영 점 삼팔의 갭을 만들어 놓고 다시 또 깨작깨작 반등세를 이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양으로 보여지고, 마찬가지로 어, 비슷한 알고리즘으로 현재 어, 이렇게 하락을 줬었던 이런 움직임이 과거에 이런 식으로 있었기 때문에 이런 비슷한 움직임을 어, 좀 쓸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어, 뭐 파일링이나 이런 거 다 마찬가지로 뭐 나오면서 시작이 될 거지만은 어, 지금 하여튼 그런 식으로 얘네들도 어, 지금 이제 행동주의 투자자가 뒤에서 가담이 돼 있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돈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니지만 전문가 이런 TA 기술적 분석하는 사람 몇 명을 두고 아마 그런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여튼 그렇게 보시, 보여주고 앞으로 지금 현재 어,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어느 상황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나게 되면 어떤 상, 상황이 펼쳐지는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위치에 마무리하고 있고 여기서 갭을 띄웠기 때문에 이번에 어, 깨작깨작 다시 올라가면서 갭을 뚫으면서 그 다음부터 어, 상승세가 또 쭉 어, 나올 건데 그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위치가 어떤 위치고 굉장히 어, 강, 이제 새로운 어, 강세장에 들어오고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일단은 제가 요거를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은 제가 여기 얼굴이 여기 가려지니까 얼굴을 끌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현재 어, 왼쪽에 지금 현재 위치에서 지금 제가 나온 거 있고요. 그래서 현재 어, 밑바닥 ascending channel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영어로 말하면 ascending channel, 이제 상승하는 구간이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바닥을 저점을 찍고 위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큰 등락폭을 보여주는데 저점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저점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금 현재 비비와이가 보여주고 있지요. 어, 마찬가지로 지금 이동평균선 이백일선, 삼백육십일선 딱 떨어지고 있어요. 삼백육십일선, 이백일선 위에 있어야 되는데 정확히 있죠. 그리고 이제 상승 추세를 만드는데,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최근에 어, 비비와이가 어, 최근에 하락했었잖아요, 저번 주에. 그러면서 이제 챕터 일레븐 어, 관련된 예, 그런 케이스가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챕터 일레븐 케이스에서 지금 뭐 어, 처음으로 이제 챕터 일레븐의 파일링, 예, 그 플랜에 대해서, 그런 계획에 대해서 어, 그것을 이제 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밝혔는데, 이제 거기에서 뭐, 뭐 이제, 어, 구, 구주주자들에 대한 그런 혜택이 뭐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자극적인 막 기사도 나오고 지금 현재 그렇게 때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서 보시면은 어, 이제 월스트리트 뭐 이러면서 BBBY 이 주주자들이 뭐 다 작살 난다 뭐 이렇게 지금 현재 이런 상황으로 지금 막 이렇게 월가 쪽에서 푸시를 굉장히 세게 하는데, 자, 이 사람이 이제 밈으로 이렇게 재밌게 만들었어요. 지금 현재 이게 똑같은 그림이다. 이게 과거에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글을 비슷하게 똑같이 썼습니다. 지금 현재 HERTZ를 일단 들여다볼게요. HERTZ도 보시면은 HERTZ도 챕터 일레븐 reorganization, HERTZ도 마찬가지로 챕터 일레븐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챕터 일레븐에 들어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새로운 계획서, 예, 이런 이제 이 챕터 일레븐에 새로 재정립하는 계획서를 어, 첫 번째 냈을 때 어, 거기에 대해서 구주주자들에 대한 혜택이 많이 뭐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자극적인 기사를 냈어요. 근데 그게 삼월 이일 날 냈습니다. 자, 요거를 잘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삼월 이일 날 HERTZ가 어떻게 어, 그 저런 자극적인 기사가 나왔죠. 근데 제가 신기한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ERTZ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요. 지금 현재 이게 HERTZ고요. 삼월 이일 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날 저 기사가 떴을 때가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쳤었던 여기입니다. 자, 정확히 이 구간에 쇼팅이를 맞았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쇼팅이가 맞고 계속 하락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저런 기사가 나왔으면. 근데 바닥을 찍었어요. 어느 정도 바닥을 찍었어요. 그러고 나서 ascending channel, 지금 현재 비비와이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승 구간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보여주고 gap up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비슷하게 이게 등락폭을 보여주죠. 그래서 지금 현재 비비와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자, 왼쪽에 HERTZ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어, BBBY, 현재 비비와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위치하고 지금 현재 어, 구간이 지금 현재 바닥을 찍고 오티씨 들어와서 마찬가지로 비비와이가 바닥을 찍고 이런 어, 상승 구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게 어, 아주 어, 눈에 뚜렷이 어, 보이, 보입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크게 상승하는 구간이 있었으면 이렇게 크게 하락하는 구간도 이렇게 보여지죠. 이런, 이런 구간이 좀 어느, 어느, 어느 한편에서는 좀 비슷하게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한번 하락하는 구간, 또 이런 식으로 한번 하락시키고 이번엔 최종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한번 하락하는 구간을 여기서 다시 한번 어, 저점을 또 이렇게 상승하는 저점을 만들고 그 다음에 상승시키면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Hertz에서 챕터 일레븐 그 새로운 계획 그런 어, 계획서를 이제 발표를 하는 구간에서 뭐 구주자들이 뭐 이렇게 혜택을 못 받는 뭐 그런 얘기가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바닥 찍고 상승했잖아요. 그죠? 상승 구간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비비와이는 이미 벌써 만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Hertz보다는 어찌 보면 더 빠른 거죠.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Hertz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을 여기서 뚫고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 상승 이 상승 어, ascending 채널이라는 이 구간에서 이걸 뚫고 지나가기 시작해요. 지금 그럼 어떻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 한번 상승시켰다가 이 구간에서 거의 백 퍼센트 이상을 올립니다. 지금 현재 비비와이가 한 요 정도 위치, 지금 현재 어, 올라갔다 위에 찍다 다시 바닥을 여기다 찍은 요 모양이라면 이 바닥 정도에서 한 백사십 퍼센트 이상을 올려버려요. 근데 거기서 한번 살짝 하락을 시키고 그 다음에 십, 아, 오월 십이일 날 구주주자들이 다 살아날 수 있는 어, 세 번째에, 그러니까 두 번째 한번 바꾸고 세 번째 때 이게 플랜을 또 바꾸는데 amendment라고 해요. 이걸 다시 한번 픽스해서 바꾸는데 그거를 말, 밝혔는데 거기에 이제 어, 인수자, 뭐 하여튼 뭐 그렇게 구주주자들을 다 도와줘, 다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계획이 발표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바로 뜁니다. 백이십 퍼센트 또 상승시켜 버려요. 그러니까 이 구간이 어, 굉장히 지금 현재 비비와이가 지금 어, 진행하고 있는 이 구간, 앞으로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안에 이렇게 Hertz는 이렇게 됐어요. 근데 어쨌든 비비와이는 지금 현재 Hertz가 바닥 찍고 한 오십칠 일 동안 이렇게 ascending 채널이라는 이런 구간을 이렇게 걸치고 있다라면은 지금 현재 위치에서 한 팔십 일, 그러니까 조금 더 비비와이는 좀 더, 조금 더 깁니다. 예, 좀 길게 끌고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구간이 펼쳐지고 있고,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게임스탑입니다. 게임스탑도 어, 굉장히 좀, 어, 긴 어, ascending 채널을 만들었어요. 스퀴즈가. 그러니까 스퀴즈가 바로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 혹시나 이걸 또 처음 보시는 분들 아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게임스탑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상승 구, 이제 상승 구간이 있었고 이제 하락 구간이 있었습니다. 어, 주봉으로 보면은, 어, 그게 정확히 명확히 보입니다. 그래서 게임스탑도 상승하는 구간, 하락하는 구간, 그리고 또 상승하는 구간이 이렇게 명확하게 좀 눈에 보이듯이 이런 사이클이 존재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락하는 이 구간에서 이동평균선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HERTZ도 이렇게 이백일 선, 노란색이 이백일 선인데 이백일 선과 이 삼백육십일 선, 이 핑크색 선이 위에 있고 캔들이 그 구간에서 이제 어, 닿기 시작하면은 새로운 상승 사이클이 어, 들어오는데 그 상승 사이클 들어오는 그 구간에서 정확히 팔월 말 이 끝 지점에서 라이언 코엔이 구 점 육 퍼센트의 게임스탑 지분을 밝힙니다. 자, 그러고 나서 주가가 오르기 시작합니다. 근데 바로 튀지 않았어요. 어떻게 튀었어요? 주가가 천천히 올라갑니다. 그거를 한 백오십오 일 정도, 예, 한 백오십오 일 정도의 구간, 여-, 여기서 롱 시그널이 뜬 구간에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확히 ascending 채널, 지금 말씀드린 이런 상승 구간을 만들고 나서 왔다리 갔다리를 여러 번 하는데 이 구간을 걸치고 나서 그때부터 추-, 이제 주가가 이제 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구간을 지금 예, 비-, 게임스탑 같은 경우는 이 롱 시그널이 뜬 구간에서부터 한 백사십사 일 정도를 갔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간이 좀 짧은 구간이 있는 구-, 어, 그런 주식도 있지만은 긴 구간을 걸치고 가는 주식도 있네요. 그러니까 비비와이도 지금 현재 이렇게 상승 구간을 어, 걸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느낌인지 대충 이제는 어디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어, 아실 수 있죠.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어, 이 칠월 말, 팔월 초 그때 오백 퍼센트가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그 구간 아시죠? 그 구간도 마찬가지로 다시 들여다보니까 이런, 어, 상승 구간을 만들고, 예, 이런, 예, ascending 채널을 똑같이 바닥을 찍고 만들고 왔다리 갔다리를 여러 번 하고 이 구간에서 최종적으로 한번 싹 싸가면서 또 다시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는, 예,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가는, 어, 그런 움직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비비와이가 사실상 우리가 이 마-, 이 첫 구간, 이 첫 구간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지 않나. 그리고 이제 앞으로 쏘고 또 다시 한번 이런 구간을 만들고 또 쏘고 이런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면서, 예, 삼각 깃발 또 나오죠. 이런 식으로 상승 깃발이 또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 계속, 어, 주가가 앞으로 적어도, 어, 한 십일월 달까지는 제가 보고 있거든요. 예, 그때가 최종적인 사이클이 정도 보고 있는데 뭐 어쨌든 간 그 구간처럼 이렇게 지금 달리는데 지금 현재 위치가 일단은 여기라고 보는 거예요. 한 요 정도. 그 요 정도 갔다가 이서 이런, 이런 그림이 이제 앞으로 천천히 이제 나오면서 주가가 팍팍팍 뛰는 이런 구간, 그리고 여기까지, 여기 끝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계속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간이 앞으로 뭐 십일월 아니면 조금 더 길어서 백사십오 구간 더 더해서 뭐 내년 뭐 초까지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 있다라면은 지금 현재 여기 밑바닥 찍고 지금 거의 사오백 퍼센트 오지 않았습니까? 그럼 만약에 이 그림을 다 완성을 시킨다면은 내년 초나 이번, 이번 연도 말까지 도대체 몇, 몇 퍼센트가 갈지를 여러분이 한번 짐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여튼 지금 현재 지금 ascending 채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 현재 요게 어, 어떤 건지 그래서 제가 그 그래프를 어, 여기서 한번 어, 하여튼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비비와이가 그리는 구간, 그리고 지금 현재 HERTZ 구간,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있다가 굉장히 크게 그리는 거죠, HERTZ보다. 그리고 한번 쫙 쏘고 또 다시 이런 구간을 그리고 또 쏘고, 그죠? 그런 움직임이 비비와이에서 나올 것 같고, 지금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드렸던 BBBY 칠월 말, 칠월 이십칠일에서 팔월 초 요 구간도 마찬가지로 이런 ascending 채널, 어, 이런 상승 구간을 만들고 그 다음에 쏘고 또 다시 만들고 쏘고, 그리고 게임스탑도 마찬가지로 이 이천이십일 년 어, 주가가 터지기 전에 또 이런 식으로 상승 어, 추세를 백사십사 일 뭐 그렇게 만들고 이때 squeeze를 보냈던 그런 추, 상황이 있었죠. 그래서 앞으로 하여튼 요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를 어, 여러분들에게 어, 확연히 어, 인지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어, 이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어제 제가 어, 영상에서 찍은 내용 한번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은 이제 어, breakout point 뭐 여기 나오면서 이제 breakout을 한다는 거죠. 이제 그 상승 깃발, 이 상승 구간에서 이제 여기서 breakout 이제 쏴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ascending channel 어, consider bullish. 예, ascending channel 이 상승 구간이라는 게 사, 어, 사실상 어, 상승 어, bullish한 거다. 예, 강세장이라는 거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아까 다 말씀드린 내용 어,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 마지막으로 어, Schematic of Accumulation, 요거는 제가 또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게 다양한 그런 매집 구간이 있는데 뭐 cup and handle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head and shoulder, 예, 그리고 뭐 double bottom, 그 다음에 descending wedge 뭐 밑으로 가는 거, 그 다음 ascending channel 나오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승 구간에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뭐 이미 어 여러 가지로 자리, 자료를 다 공유해드린 내용이라서 뭐 따로 제가 요거는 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뭐 아시다시피 Icahn Lift 아시죠? 뭐 칼 아이칸이 이제 실제로 인수자나 뭐 Ryan Cohen이나 이런 행동주의 투자자가 뒤에 이제 있다라는 게 확연히 밝혀지면은 Icahn Lift처럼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구간. 그리고 현재 지금 어 뒤에 뭐 여러 가지로 비비와이가 지금 뭐 어 빚으로 예, Sixth Street 뭐 지금 오백 million으로 갖고 지금 회사 빚으로 비비와이를 지금 인수를 할 계획을 하고 있다말하는 이런 어, 이런 뉴스 기사가 저번 유월달 말에 나왔죠. 보시, 여기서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칼 아이칸의 투자 방식 중에 어, 은행의 빚과 회사의 빚을 debt of security of the company, 빚으로 회사를 인수하면서 그 회사에 만약 그런 식으로 인수해버리면 결과적으로 회사의 빚을 싹 다 갚아버리는, 예, 그래서 시작을 아예 어, cash flow neutral로 시작이 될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어, 이 주 전에 어, 이, 어, 요거는 일단은 Carl Icahn, 어, Sixth Street이라고 아까 보여드렸죠. 예, Sixth Street. 어, 그 Sixth Street에 어, 도와주는 전문 변호사, 예, Sixth Street 전문 변호사 디온 모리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그 로펌, 변호사 어, 로펌이죠. 어, 그 사람들이 과거 예, 칼 아이칸을 실제로 도와줬었던 on behalf, on behalf of라는 아이칸 대신이라는 거예요. 아이칸 대신 어, 이런 음, 변호사들 팀을 어, manage를 했었던 그런 사례가 있었고 마찬가지로 reorganization in Chapter eleven, Chapter 일레븐에서 이런 재정립을 도와줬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ixth Street이 어, 그 뒤에 이렇게 행동주의 투자자가 가담이 돼 있다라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몇 주 전에 이제 판사, 예, 판사와 그 변호사, 비비와이가 어, 대표하는 변호사가 청문회에서 어, Sixth Street, 자기네들 아까 말씀드렸던 칼 아이칸이 뒤에 있는 Sixth Street, 어, 걔네들이랑 지금 현재 합, 협, 지금 negotiation, 지금 현재 협상을 하고 있고 어, 우리는 성공적으로 챕터 일레븐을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런 내용들 어, 제가 다 말씀드렸고요. 요거는 BBBY five billion 달러의 빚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어, 일 점 칠, 일 점 칠으로 줄였다. 그래서 하여튼 그런 내용, 예, 일 점 오 점 이 billion에서 일 점 칠 billion을 줄였고 마찬가지로 만약에 오백 밀리언 이상 어, 이 회사를 이제 인수를 하고 막 하면은 나중에는 빚이 완전 없어지고 그리고 엔오엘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 얘기도 라이브 방송에서 했었고 그것은 이제 어, 한국말로 말하면은 이제 순 어, 자산 손실이래요. 근데 그거를 갖고 인수를 보통 그걸로 해서 인수를 할 때 이제 그거를 어, 하게 되면은 어, 세금 면제를 또 십 년인가 어, 가까이 어, 그렇게 세금 면제를 일 점 칠 billion, 뭐 일 점 일 billion이 넘은 세금 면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그 비즈니스 인수자가 그게 좋고 그거를 그거를 어, 갖고 계약을 해서 인수를 하게 되면은 모든 구주주자들이 다 살아납니다. 하여튼 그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카이라 아이칸이 왜 인수를 하냐 했을 때 아이칸 웨스트포인트 홈 이렇게 이미 벌써 비비와이랑 같은 이런 비슷한 어, 이런 어, 종목의 어, 회사를 이미 십삼, 사 년 전에 이미 인수를 private으로 했는데 이거와 같이 뭔가를 더 크게 늘릴 수도 있고 합병을 할 수도 있고 뭔가 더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어, 뭐 과거에도 설명드렸지만은 이제 지록스하고 에이치피 어, 인수합병이 있었고 이분이 칼 아이칸 어, managing director로 어, 도와줬었던 사례가 있고요. Board member였죠. 실제로 일월 말에 어, 비비와이의 board member로 들어왔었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아직까지도 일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어, 과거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있었어요. 에이치피랑 인수합병이 일어나고 나서 기사가 뜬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뒤에 칼 아이칸이 take over bid 이런 뉴스 기사가 한번 떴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실제 이미 다 진행이 되고 뜬 게 아니지 않나, 이 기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먼저 터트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비슷하게 어, 움직임이 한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게 최종적으로 다 완료가 되기 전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이런 식으로 뉴스 기사 터트려서 주가 상승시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시켜서 또 한번 두세 차례 이런 squeeze, 예, 아까도 보여드렸죠. 어, 차트 보시면은 어, 지금 어, 이, 이런 식으로 HERTZ도 마찬가지로 한번 터지는 구간, 이때는 이제 챕터 일레븐에 대해서 성공적인 계획을 밝히는 구간, 그리고 구주자들이 다 살아난 구간, 지금 현재 마찬가지예요. 좀 비슷한 셋업이 있습니다. 저희도 지금 어, 비비와이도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칠월 말 팔월 초 어, 지금 구간이고, 지금 현재 구간 ascending 채널을 우리가 만들어 나가고 있는 구간이 한 요 정도, 지금 칠월 이십칠일 팔월 초라면은 이런 식으로 어, 또 어, 구주주자들을 뭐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챕터 일레븐의 어, 계획을 또 밝히면서 주가를 한번 상승시키면서 또 이렇게 키우다가 그 다음에 아이칸 뉴스가 터지고, 그래, 이런 식으로 몇 차례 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여러 가지 catalyst를 만들면서 주가를 띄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간 어, 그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위치 요, 여기 있다고 하면은 지금 이만큼 더 크게 갈 수 있는 상승 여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항상 이 squeeze가 굉장히 조금 다양하게 좀 가지만 그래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보시다시피 어, 팔월달, 어, 칠월달, 팔월달 작년 어, 칠월 말에서 팔월 초 요 차트 보시면은 비슷하게 HERTZ도 흘러갑니다. 바닥에서 ascending 채널 똑같이 비슷하게 그리고 상승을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왔다리 갔다 하다가 또 쏘고 가다가 또 쏘고 이런 식으로 비슷한 움직임, 그리고 한번 살짝의 pullback을 조금 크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한번 더 크게 한번 쏘잖아요. 이때 더 크게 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차트 한번 분석해 보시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